지금까지 KTX 노선은 서울, 적어도 수도권에서 출발해 각 지역으로 뻗어나가는 노선들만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 국내 최초로 비수도권 지역을 운행하는 KTX가 등장합니다. 바로 동해안 따라 부산과 강릉을 이어주는 KTX 이음입니다. 이외에 서울에서 강릉을 오가는 KTX에도 약간의 변화가 있는데 어떻게 바뀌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KTX가 운행하는 구간을 살펴보면 이렇게 다니는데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부터는 이 구간에도 KTX 이음이 운행합니다. 사실 비수도권 지역을 운행할 최초의 KTX 노선은 부전에서 순천 방면이 될 가능성이 컸는데 낙동강 하저터널 붕괴 사고로 여기는 개통이 무기한 연기되어 버렸고, 그래서 비수도권 지역을 운행하는 최초 KTX 노선은 이 동해선이 가져갔습니다. 그래서 생긴 강릉 가는 열차의 가장 큰 변화, 지금까지 강릉행 KTX는 서울에서 출발하는 열차만 있었지만 이제 부산, 울산에서도 강릉행 KTX를 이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사실 부산에서 강릉을 오가는 철도 노선은 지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에 개통했습니다. 그렇지만 KTX가 아닌 일반 열차인 ITX 마음 열차가 운행했습니다. ITX 마음은 최고속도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로 달리는 열차이고 중간 정차역들도 많다 보니 생각보다 소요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네 시간 사십팔 분에서 오래 걸리는 열차는 다섯 시간 이십 분까지 걸렸습니다. 그렇지만 다른 교통수단 대비 편하게 갈 수 있다는 장점으로 개통 초기부터 지금까지 인기리에 운영되고 있습니다. 사실 이 구간에 KTX 이음을 당시에 투입할 수 없었던 것은 KTX 이음 차량이 부족해서였습니다. 그렇지만 지난 영상에서 소개했듯이 이 세대 KTX 이음이 그동안 순차적으로 도입되었고, 그래서 이번에 부전역에서 강릉역까지 KTX 이음이 운행하게 된 것입니다. 부전역에서 강릉역까지 KTX 이음은 왕복 삼 회 운행합니다. 정차역은 부전, 태화강, 경주, 포항, 영덕, 울진, 삼척, 동해, 묵호, 정동진, 그리고 강릉역입니다. 부전역에서 강릉역 구간을 보면 KTX 이음은 세 시간 오십 분대 소요됩니다. 태화강역에서는 강릉역까지 세 시간 십 분 정도, 경주역에서는 두 시간 오십 분 정도 걸립니다. 부전에서 강릉 구간은 기존 ITX 마음 대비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시간 단축 효과가 있습니다. 울진역을 기준으로 보면 강릉역까지는 한 시간 이십사 분, 부전역까지는 두 시간 이십칠 분 정도 걸립니다. 운임은 일반실 강릉역 기준으로 부전역 사만 육천팔백 원, 태화강역 사만 이백 원, 경주역 삼만 사천삼백 원입니다. 강릉에서 부전까지 KTX 이음 운행 소요 시간은 세 시간대로 어떻게든 단축되기는 했으나 사실 예전에 알려졌던 것에 비하면 생각보다는 오래 걸리는 편입니다.
KTX 이음은 최고 속도 시속 이백육십 킬로미터로 운행하는 열차이지만 이 강릉에서 부전 구간은 각 구간별로 달릴 수 있는 선로 최고 속도가 다 다릅니다. 일단 부전역에서 일광역, 덕하역에서 태화강역은 시속 백이십 킬로미터, 일광역에서 덕하역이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로 부전역에서 태화강역까지는 고속으로 달릴 수 없고 태화강역에서 삼척역 구간이 시속 이백 킬로미터로 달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전역에서 삼척역까지는 두 시간 오십 분대에 달리게 됩니다. 문제는 삼척역을 지나 동해역 구간, 즉 삼척선으로 들어가면 아무리 KTX라도 시속 칠십 킬로미터로 천천히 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부전역에서 삼척역까지 삼백육 킬로미터를 두 시간 오십 분대에 달리는데 삼척역에서 동해역까지 오십팔 킬로미터 거리를 KTX가 한 시간이나 걸리는 것은 바로 이 이유 때문입니다. 부전역에서 강릉역까지 KTX가 세 시간대 끊기는 하지만 그래도 군데군데 속도를 낼 수 없는 구간이 있다는 것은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다섯 시간 걸리는 것에 비하면 소요시간이 크게 단축되는 것이고 오전 일곱 시 오십 분에 부산 부전역을 출발해도 강릉역에는 점심시간 전에 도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그동안 기차를 이용해 가기 힘들었던 영덕, 울진, 삼척도 이제 KTX 이음이 다녀 주변 지역을 더 빠르게 연결하게 되었다는 점도 큰 효과입니다. 물론 여기에 더해 동해안 관광 수요도 크게 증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내량으로 달리는 ITX 마음은 좌석수가 이백육십사 석이었던 반면 여섯 량으로 달리는 KTX 이음은 총 좌석수가 삼백팔십일 석이기 때문에 전체 좌석 공급량이 늘어나 지금보다 더 예매하기 쉬워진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렇게 KTX가 다니게 되면 보통은 기존 ITX 마음 누리로 열차의 운행 구간이 조정되기 마련인데 이 구간 일반 열차의 변화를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이 구간의 일반 열차는 동대구역에서 강릉역을 오가는 열차가 누리로 왕복 삼 회, ITX 마음 왕복 일 회가 있었고 부전역에서 강릉역을 오가는 열차가 왕복 사 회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총 왕복 팔 회 있었던 것인데 운행 횟수는 변화가 없지만 일부 열차의 운행 구간이 단축됩니다. 일단 이 동대구역에서 강릉역을 오가는 열차들은 큰 변화 없이 그대로 운행합니다. 그런데 부전역에서 강릉역을 오가는 ITX 마음 왕복 사 회, 총 팔 회 중에서 강릉역에서 부전행 일 회를 제외한 나머지 열차들은 동해역에서 부전역으로 운행 구간이 단축됩니다. KTX 이음 정차역에서 묵호, 정동진, 강릉 방면은 더 빠르게 이동이 가능하지만 KTX 이음이 정차하지 않는 역에서 묵호, 정동진, 강릉역 가는 것은 바로 가는 열차가 줄어들거나 없어지기 때문에 약간 불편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센텀, 신해운대, 기장, 남창, 북울산역은 십이월 삼십일부터 강릉역으로 바로 운행하는 열차가 없으니 인접한 KTX 정차역으로 가서 강릉행 열차를 이용해야 합니다. 이렇게 부산에서 강릉으로 가는 KTX 운행 외에 십이월 삼십일에는 달라진 점들이 많이 있는데 어떤 부분들인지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에서 강릉으로 가는 KTX 역시 연일 매진되는 노선이었습니다. 열차를 더 넣자니 앞서 잠시 소개했듯이 KTX-이음 차량도 여유가 없었고 무엇보다 청량리역에서 망우역 구간은 선로 용량이 한계치에 다다른 상황이라 열차를 더 투입하기 어려웠습니다. 이번 시간표 개정에 따라 중앙선 KTX와 복합열차로 연결하는 방식으로 왕복 이 회 청량리역에서 강릉역을 오가는 KTX-이음 열차를 증편 운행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소개했듯이 무궁화호 객차는 수명 만료로 인해 순차적으로 폐차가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ITX 마음이 대체하는데 이번에는 서울에서 대전, 익산에서 목포, 광주, 여수 엑스포로 향하는 무궁화호 열차들이 아이티엑스로 대체됩니다. 익산역에서 여수 엑스포역 구간을 예로 들면 십이월 이십구일까지 이 구간을 다니는 무궁화호 열차는 왕복 팔 회나 되었지만 십이월 삼십일부터는 이 구간 무궁화호는 왕복 사 회로 줄어듭니다. 그리고 ITX 마음이 새롭게 운행을 시작하는 구간도 있는데 바로 충북선 구간입니다. 충북선은 이렇게 조치원역에서 봉양역을 잇는 구간으로 대부분 열차들은 대전역에서 제천역 구간을 오가고 있습니다. 의외로 주말에는 매진도 잘 되고 승객이 어느 정도 되는 구간인데 현재 여기는 무궁화호 열차만 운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무궁화호 객차가 점점 줄어들면서 세 량짜리 무궁화호 열차가 다니고 있었습니다. 이번에 이 제천역에서 대전역을 오가는 구간에 ITX 마음 열차가 왕복 일 회 추가 운행합니다. 이렇게 간격이 크게 벌어지는 구간에 ITX 마음이 추가 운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십이월 삼십일 새롭게 운행을 시작하는 강릉에서 부산 부전역으로 가는 KTX-이음 그리고 ITX 마음의 변화를 살펴보았습니다. 사실 동해선 못지않게 큰 변화가 있는 또 하나의 노선이 있으니 바로 중앙선입니다. 이 구간 변화 역시 상당히 큰 편이라 중앙선 KTX는 또 어떻게 변하는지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